야, 신화 잘 들어! 니네 다 뒤졌어! 우리 둘이 뭉치면 니네 다 그냥 마발이야! 뭔 말인지 알아? 다 들어와! 내 인생의 가장 큰 진짜 돌이킬 수 없는 그런 후회. 어, 뭐야! 아이, 미친 새끼들아! 야, 이 대 일 안 돼! 안 돼! 안 돼!
또 죽고 있어.
나 이제 안 죽어. 얘네 나 이제 둘이서 다고 때리는 거 아니면은 다 뒤져 진짜. 형 존나 세졌다 동일아.
아이고, 파르쿠스한테도 지면서 뭘 그래.
파리쿠스한테 왜 지냐? 아, 근데 그, 그 캐릭하고는 넘어지고 안 넘어지고 딱 이런 차이가 있지. 이번엔 안 죽을걸? 이번엔 안 죽을걸? 이번엔 안 죽을걸? 안 죽을걸? 안 죽을걸? 아유 씨발! 뭐야 이 새끼들은. 야 죽여. 나야. 에? 아, 야야야, 이거 선 넘었다 이거. 어, 세 명이다. 아이 씨발! 아니 진짜 다크 진짜 씨 어이가 없네 진짜. 나랑 투력이 사천 차인데 거의 오천 차인데 씨. 나 곧 너 일로와 너 일로와 너 일로와 일로와 이 새끼야. 뒤졌다. 개새끼야! 석화 안 걸리면 나한테 죽는 거야. 알았어? 아, 야야, 패 패 패 패 패 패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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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오케이 나이스. 너희 뒤졌어 지금. 다솜 누나 캐릭 왔다. 다솜 누나 캐릭 존나 세다. 일로와 쌀전. 얌마! 너 일로 와봐. 아, 너무 많다. 아 진짜 왜 이렇게 많아. 야 나 아 진짜 또 이 대 일이야 또. 아씨. 야, 일 대 일로 덤비라고 너네들 마바리들. 일로와. 또 또 또 또 또! 아유 씨들. 또 내가 이럴 줄 알았어. 봤지? 내가 입구로 가니까 안 오더라고 이 새끼. 이럴, 이럴 것 같더라고. 아 씨발 뭐야. 어? 아. 봤지? 걸리면 뒤지는 기야! 눈이슬도 신한데 나한테 도망가.
와, 야, 눈이슬 뭐냐? 내가 이기냐? 야, 신화 별거 없네. <laughs> 와, 나 미쳤구만. 상태 이상 저항 올리니까 진짜 확실히 체급. 야, 진짜 미쳤다. 아니야, 버서커가 사기가 아니라 형들아. 상태 이상 저항을 존나 높였어요 지금. 그리고 내가 선방 깠잖아.
아니 눈이슬이 먼저 선방 깠지 날. 어. 나 많이 세졌다 진짜.
아우 씨. 야, 씨, 안 도와줬으면 내가 무조건 이겼다. 봤지? 잡밥이라고 잡밥. 다이. 야, 걸어 걸어 걸어. 야, 들어와. 들어와. 들어오라게. 걸러가면 버벌이 있는 거 알고 있거든? 넘어졌어? 뒤져봐 어디 한번. 땡겨서 스턴 걸어버리고, 어, 나 무기막기 해버려. 그 다음 물약.
빨면서 아이 잡밥 아이 잡밥 아이 잡밥. 어디까지 도망가? 뭐 신속의 진이라고 또 구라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 또 넘어지면 또 땡겨져 버려? 또 땡겨져 버려? 넘어졌어? 왜 넘어진 거 삥 났어?
넘어졌어? 다이. 꺼지고. 잡밥. 음, 잡밥 인정? 안 된다니깐요 이제 나한테. 에, 나랑 만나면 그냥 뒤져.
응 마바리 응 마바리 어디가? 응 마바리 어디가? 응 마바리 응 마바리 땡겨버려? 응 땡겨버려? 또 도망가? 어, 어떻게 되는 거야? 응 마바리 응 마바리 응 마바리.
마바리 죽여버려. 응 마바리, 응 마바리 주먹 존내 많이가? 어, 친구 불러올라고? 응 마바리 피 없어? 피 없어? 땡겨버려? 다이 꺼지고. 약하면 맞아 죽어 그냥 나한테. 걸리면 죽는 거야. 넘어졌어? 넘어졌어? 다이 꺼지고. 쌀전 원쿨. 아, 여러분들 팔라딘이 약한 게 아니고요, 바바리가 약한 겁니다. 정확하게 멘트할게요. 태왕 형님 팔라딘인데 쌍신합니다. 존나 세요.
형, 쟤도 신화도전 하네요.
응 알아. 신화 도전하고 오라 그래. <laughs> 신화 도전해도 나 이길지 모르, 모르겠지만. 여보세요. 신화 도전하고 오세요. 걸리면 뒤집니다. 돈 더 써! 죽여볼라니까. 야 바바리. 와, 어, 어, 뚫기배 프로구나. 어, 탱이 왔냐? 야, 탱이 왔다. 씨발, 니네 뒤졌어, 이 새끼들. 탱이랑 나랑 조합이면 끝났어. 너는 그냥 끝까지 맞아, 그냥. 너는 그냥 맞는 인생이야. <laughs> 너는 그냥 나한테 맞아 죽어. 어, 너한테 스턴 걸려도 하나도 안 무서우니까. 넘어졌다. 가라! 자, 이 대 일이면 끝이에요. 넘어져라. 오케이, 넘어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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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졌다. 다이! 꺼지고.
오.
우리 둘이 존나 세요. 바바리고, 바바리고, 바바리고. 바바리고, 바바리고, 넘어졌어! 다이! 꺼지고, 다 이겨버려. 우리 둘이 최강이야. 이거야! 야! 존나 세! 우리 존나 세, 진짜. 야, 신화 잘 들어! 니네 다 뒤졌어! 우리 둘이 뭉치면 니네 다 그냥 마발이야! 뭔 말인지 알아? 다 들어와! 바발이고, 눈이슬이고, 랑쯔, 오른팔이고, 싹 다 들어와! 놀러 와봐. 뭐야, 다이.
랑오고 넘어지고 확인. 땡겼다. 삑. 넘어져. 오케이. 제발 다이. 그렇지. 어, 나 죽어도 돼. 랑오 죽였어. 랑오 귀신형. 컷 컷 컷 컷 컷. 뚝배기 부셔버려.
Pump up some bass.